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LG CNS 볼 텐데 금일 하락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면서 우리 주주님들 깜짝 놀랐을 겁니다. 이러다가 추가 급락이 나타나는 거 아닌가에 대한 불안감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막막해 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는데, 우리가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해서 손 놓고 있을 때 포기하고 끝낼 때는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최소한 이 안에서 어떠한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 것인가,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전략을 미리 세워두고 대응대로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도 계좌 수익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우리가 LG CNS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조금이나마 우려감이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현재 시점에서 왜 이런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는지 그 표면적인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좀 더 명확하게 방향성에 대한 설정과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겠죠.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현재 시간으로 14일부터 18일까지 법안에 대한 심사가 이뤄질 예정에 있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전에 상원에서 법안에 대한 통과가 있었고요. 이번에 다시 한번 하원에서 심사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거예요. 그동안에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가 없다 보니까 건전한 화폐가 되기는 어렵다라는 이런 악의적인 이 보고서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된 부분들이 있었죠. 보시면 BIS라고 하는 국제결제은행에서 발간한 이 보고서를 토대로 해서 이런 악의적인 레포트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었고요. 특히나 미즈호 증권이라든지 JP모건이라든지 일부 증권사 쪽에서 목표가 하향에 대한 부분들, 대표적인 서클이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이 급락하는 움직임이 있었다 보니까 이런 하락에 대한 부분들, 우려감이 반영되는 부분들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과정 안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겁니다. 이런 규제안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는 일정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이 될 텐데, 이러한 부분들이 하원에서 통과가 됐을 때 곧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법안에 서명할 수 있는, 오히려 기대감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런 일정이 대기 중에 있단 말이야. 트럼프 대통령이 일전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바로 이 법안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지한다라고 하면서 내 책상에다가 바로 올려놔라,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이런 것처럼 결국에는 빠르게 통과가 되는 부분들, 규제안에 대한 부분들, 제도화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진행이 되면서 다시 한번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군들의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최근에 가상화폐 관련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이 움직임만 보더라도 엄청난 상승 파동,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결과적으로 지금 글로벌적인 흐름을 보더라도 가상화폐에 대한 부분들, 코인 관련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전 세계적으로 통용화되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 안에서 우리가 하락이 아니라 상방을 바라보고 끌고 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국내에서 지금 나타나는 이슈를 우리가 체크해 본다고 했을 때 CBDC에 대한 지금 디지털 화폐에 대한 테스트를 보류했다는 이슈가 나타나면서 우려감을 가지고 있는 거 잘 알고 있지만 결국은 이런 겁니다. CBDC 디지털 화폐에 대한 부분들은 중단하겠지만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의 실험에 집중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비은행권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혼선이 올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규제에 대한 부분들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우려감이 있는 거지, 규제안에 대한 부분들, 법적인 제도화에 대한 부분들이 또 국내에서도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한번 주가에 반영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빠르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체크할 필요가 있겠고, 지금 최근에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위아래 변동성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특정 구간에서 지켜주는 움직임 안에서 한 차례 이 구간을 이탈시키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받아먹고 끌어올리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가 일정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2월 5일경에 상장을 했고요. 그리고 8월 5일입니다. 6개월 보호예수 해제 물량에 대한 부분들이 출회가 될 수 있는 이 일정이 대기 중에 있죠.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신 것처럼 이 일정이 왔을 때 급락이 나타난 거 아닌가에 대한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반대의 움직임, 오히려 지금 맥쿼리 쪽에서 보유하고 있는 2대 주주로 보유하고 있는 이 물량에 대해서 더 큰 상승을 만들어가면서 윗구간에서 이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주가 상승이 이뤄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한 2, 3주 동안에 이 기간 동안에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겠고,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해야 될 거는 매도 타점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단에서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준비해놓고 나서 다시 한번 목표가 상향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준비하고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타점을 잡아갈 때는 어떤 부분들을 체크하면 되겠습니까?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의 물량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겠죠. 최근에 외인들의 물량 변화에 대한 부분들이 또 나타나고 있는데, JP모건 쪽에서 일부 물량이 출회가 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보시면 최근에 한 달 동안에 엄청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는 이 과정 안에서의 돈의 흐름을 추적해 봤을 때 1위부터 20위까지 20개의 창구에서 순매수를 유지하고 있고, 중요한 것은 이들의 평단가 그리고 어떠한 물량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지 하나하나 우리가 전부 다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순매수 2위를 기록하고 있는 모건스탠리, 최근에 박스권 안에서 물량 이탈이 나타나고 있지만 오히려 엄청난 상승 파동이 만들어졌을 때 계속해서 물량을 집어넣고 있었단 말이에요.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였죠. 윗구간에서 이렇게 물량을 집어넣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최근에 굉장히 미미한 거래량을 가지고 변동성을 키우면서 개인들의 투매를 유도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한 지금 남아있는 이들의 물량, CLS의 증권은 계속해서 물량을 집어넣고 있죠. 이런 것처럼 지금 남아있는 이들의 물량 변화가 어떻게 나타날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고 대응한다고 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나서 파악하고 나서 대응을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으로 내일 새벽입니다. 내일 새벽에 하원에서 소위 회의에 대한 이 일정이 진행이 될 거고요. 15일에서 16일에 본회의 표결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 2, 3일 안에 이러한 결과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이 되면서 폭발적인 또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을 미리 준비하고 대응할 필요가 있겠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면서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혼자 계시다가 이런 타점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요청하시면 됩니다. 상단의 번호 010-4892-8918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LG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다시 한번 잡아가고 추가적인 급등 안에서 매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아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LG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청하신 분들 이것부터 초대해 드릴 겁니다. 현재 1400분 넘게 입장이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을 하시되, 다만 여러분들께서 LG CNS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LG 두 글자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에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를 토대로 해서 타점이 왔을 때 얼마에 매수하셔라, 얼마에 매도하셔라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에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 확인 후에 대응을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져왔으니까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고요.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가져온 종목인 만큼 놓치지 마시고 소액으로도 괜찮습니다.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500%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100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30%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 전고점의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제가 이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의 번호 010-4892-8918 위의 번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여러분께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바로 구독이라고만 빠르게 남기시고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30%밖에 안 되는 품절주입니다. 이거 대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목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적어뒀고요. 50만원, 100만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어보자. 10배, 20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수치고요. 그럼 뭐냐면 최소한 우리가 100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200%, 300% 수익을 만들어보자라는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시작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은 설명을 드렸던 혜택란에다가 1억이라고만 적어두시면 확인 후에 이 프로젝트 반에 초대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기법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기법이라고만 남기시면 따로 체크해 놨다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눌러주시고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반에 다시 뵙도록 하겠고요. 자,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